저희 혹시 저 스타일리스트, 네, 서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혹시 가, 짧게 인터뷰 좀 하나 가능하실까요? 저 평소에 어떤 스타일을 주로 입으시는지.
평소에 요즘은 편한 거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네.
애기 낳고.
애기, 애기 때문에, 그죠?
네.
이런 스타일로 변신해보고 싶다.
높은 하이힐에 딱 붙는 청바지에 몸에 드러나는 탑?
네. 아!
언더도 입지 왜?
아!
<laughs> 저는 원래 타이트한 원피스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임신하고 좀 살찌고 이러니까 옷이 안 맞아서 짧고 화장 진하게 하고.
아. 네. 그쵸.
아, 사실 이 친구 오늘 생일이에요.
그거 아니에요?
어!
네.
대박! 메이크업도 다 됩니다.
아, 정말요?
같이 가요.
아니요.
사랑이 잘할 수 있지? 오케이.
나를 내려놓고 산 지 이 년 됐거든요.
아, 그죠.
십 대 네.
재밌겠죠? 제가 예쁜 옷을 많이 준비해놨기 때문에.
근데 아직 몸매가 돌아오진 않아가지고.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되게 용강이에요.
그쵸?
네.
오늘 웬일이야, 정말.
신기하다.
생일인데 심지어. 출산 후에 어떤, 뭐라, 어떤 이제 몸의 변화 때문에 고민이 그런 게 있어요. 옷 입을 때.
배가 아직 안 들어가가지고 조금 네, 옷이 다 안 맞아요.
아, 아, 어떤 스타일로 변신하고 싶으세요?
그냥 좀 여자 여자한 느낌? 네.
느낌. 어, 알았어. 맞대, 맞대. 짠! <laughs> 아니면 몸에 이렇게 꽉 달라붙는 이런, 아, 이건 너.
No no no.
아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확 쨍, 그죠? 쨍하게. 들어갈게요.
네.
너무 예쁘죠?
네, 직장 가고 싶어요.
어머.
되게 날씬하다 근데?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 나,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배 나왔다는 것도 누구야 도대체. 오늘 마침 생일이시고 <laughs> 정말 그동안 한 이 년 정도 사랑이 엄마로 사시느라 이렇게 꾸며본 적이 없으신데, 은혜씨 나와주세요. 오!
정말 오늘 생일인데 제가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선물 받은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마음에
그래서 저희 퀸잇 지금 이사님이 나와 계신데 생일 선물로 요렇게 다 주시겠다고.
네. 어, 정말요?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가져가시면 돼요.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워낙에 워낙 이제 아기 낳기 전에 날씬하고 예쁘셨었기 때문에 사실 배가 나와서도 처녀 때보다 조금 나온 거지, 제가 보기에 이 정도는 배가 나온 게 아니에요. 아직 배 나온 분을 많이 못 봐서 그래.
그래서 이런 핏이 잘 잡히는 H라인 스커트, 특히 이렇게 또 허리 부분에 약간 이렇게 라인도 잡혀 있으면서 디테일이 있잖아요. 이렇게 좀 딱 잡아줄 수 있는 이런 디테일 있는 H라인 스커트가 오히려 훨씬 더 날씬해 보이실 거거든요.
어, 네네.
그 대신 이렇게 하체를 타이트하게 좀 잡아주실 때는 위에 블라우스는 약간 이렇게 여유감 있는 중간 길이보다는 그냥 이렇게 무릎 덮는 긴 길이를 입어주시는 게 훨씬 키가 또 커 보여요.
음,
애기 안느라 이 승모근이 올라오면 브이네크 라인으로 파진 이런 뭐 티나 블라우스를 입으시면 좀 더 목선이 길어 보이실 거예요.
네.
요거 예쁘게 입으시고 이따 저녁에 남편분하고 사랑이랑 맛있는 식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